나는 내 존재의 다차원적인 본질을 이해하고 존중한다. 나는 매일 나의 주파수를 높인다. 나는 내 영혼이 경험한 모든 삶에서 얻은 지혜와 교훈을 소중히 여긴다. 나는 나 자신과 다른 모든 존재들이 근원과 연결되어 있음을 이해한다. 나는 내가 누구인지, 여기 지구에 왜 있는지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갖고 살아간다. 나는 내 영혼의 목적을 찾는다. 나는 내가 경험하는 모든 관계에서 사랑과 연민을 실천한다. 나는 내 자신과 다른 모든 생명체에 대한 깊은 존중과 사랑을 가지고 살아간다. 나는 우주와 조화를 이루며 모든 순간을 의식적으로 경험한다. 나는 내 삶의 모든 측면에서 성장과 발전을 추구한다. 나는 내 영혼의 진정한 빛을 세상과 공유한다. 나는 모든 상황에서 내면의 평화를 유지한다. 나는 삶의 모든 도전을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인다. 이를 통해 더 강해지고 지혜로워진다. 나는 내가 선택한 삶의 경로에서 최고의 자아를 실현한다. 이를 통해 세상에 더 큰 빛과 사랑을 가져온다.